7가베 3단계 25주 활동입니다. 활동의 제목은 같은 각을 모아요인데요. 이제 우리 아이들이 평면 도형을 통해서 각을 경험하는 시간이에요. 평면 도형 안에는 뾰족한 뿔각이라고 해서 각이 있는데요. 평면 도형의 부분 명칭은 변과 각이라고 할 수 있답니다. 자, 어떤 친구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직각 부등변 친구도 한번 바깥으로 꺼내보고 이번에는 정삼각형도 한번 꺼내볼까요? 자, 대표적인 각을 표현하는 세 개의 도형들을 한번 꺼내봤는데요. 자, 마름모 친구를 옆쪽으로 이렇게 돌려서 자, 각을 한번 만들어 보는 활동인데요. 자, 마름모 친구 안에 있는 각은 어떤 각일까? 자, 위쪽에서 보이는 각은 자, 이렇게 해서 직각보다 더 큰 둔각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친구들을 조금만 더 옆으로 이동할까요? 자, 직각 부등변 삼각형에는 어떤 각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직각 부등변 삼각형에는 자, 이렇게 수직을 이루는 직각이 있어요. 정삼각형에는 어떤 각이 있는지 한번 볼까요? 정삼각형 이름 속에는 없지만 직각보다 더 작은 예각이 숨어 있어요. 자, 이런 활동들을 통해서 각을 한번 탐색해보고 아이들이 정확한 각을 알 수는 없지만 반복되는 활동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인식할 수 있고요. 자, 그러면 7가베 안에 있는 도형들 속에서 이제 같은 각을 한번 찾아보는데요. 둔각 삼각형을 마름모 위에 올려서 같은 둔각끼리 맞닿을 수 있게 한번 해보죠. 자, 직각 부등변 삼각형은 어떤 친구하고 같이 만나면 좋을까요? 자, 직각 이등변 삼각형하고 맞닿아서 같은 각끼리 한번 맞닿을 수 있게 도와주고요. 자, 정삼각형 친구는 누구하고 맞닿으면 좋을까? 자, 마름모 친구의 위쪽과 맞닿으면 예각을 만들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같은 각들끼리 한번 모아보는 활동을 미리 하면서 활동지의 활동을 돕는 활동도 좋은 수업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5주 활동지입니다. 활동지를 준비하고 색연필과 7가베에 있는 각이 있는 삼각형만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요. 여기 이제 철사를 준비했지만 앞에서 보신 것처럼 8가베에 있는 직선을 가지고도 만들어 볼 수 있으니까 각을 표현할 때는 다양한 직선들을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색종이를 사용하셔도 무방할 것 같은데요. 자, 활동지의 제목을 한번 볼까요? 같은 각끼리 모아요 라고 써 있어요. 자, 이렇게 악어의 입으로 각을 만들어 보았는데 어떤 각들이 이 안에 들어갈 수 있을지 먼저 우리 친구들이 한번 만들어 보면 어때요? 자, 직각 들어갈 수 있게 악어의 입속에 쏙. 자, 가운데 있는 악어 입속에는 어떤 각이 들어가야 할까? 자, 어떤 친구를 넣어줘야 할까요? 자, 이렇게 했더니 남아있는 빈자리가 있어요. 직각은 아닌가 보다. 자, 둔각 친구를 한번 넣어볼까요? 자, 악어 입을 아주 크게 벌리면 이렇게 직각보다도 더 크게 입을 벌릴 수가 있대요. 자, 그런데 맨 아래쪽에 있는 악어 친구는 또 입을 작게 벌리고 있는데요. 둔각을 이렇게 집어넣으면 예각으로 표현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해서 직각, 둔각, 예각 아이들이 경험을 해보고 같은 모양 친구를 또 선으로 한번 연결을 해보는 작업인데요. 자, 직각 삼각형은 어떤 악어하고 같이 줄을 그어야 할까요? 자, 아래쪽에 있는 악어하고 같이 줄을 그어야 될 것 같아요. 자, 왼쪽에 있는 여러 가지 실물 중에서는 직각을 이룬 친구가 어디 있는지 살펴볼까요? 자, 이해하기 쉽게 우리 철사로도 한번 만들어 보죠. 자, 이렇게 직각 친구는 의자처럼 반듯반듯 반듯한 각을 직각이라고 했어요. 그럼 직각이 어디 있는지 찾아볼 수 있나요? 자, 아래쪽에 있는 샌드위치도 높이 올라와서 직각 친구랑 만나야 되고 또 직각이 어디 있을까요? 우리 친구들이 자주 사용하는 책이나 노트도 직각 친구하고 짝을 이룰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우리 주변에서 볼 수 있는 다양한 실물들 속에도 각이 숨겨져 있었네요. 새로운 사실들을 발견해보고 우리 친구들이 같이 연결시켜보는 활동입니다. 어떻게 활용할까요? 확장 활동인데요. 우리가 앞에서 보았던 4개의 삼각형 종류를 가지고 이제 다양한 각을 한번 표현을 해볼 건데요. 직각 부등변 삼각형이 네 변이 모두 직각을 이루는 사각형으로 만들려면 어떻게 도형이 맞닿아야 할까요? 자, 직각 부등변 삼각형을 가장 긴 변끼리 맞닿게 하면 직각만 4개 있는 직사각형이 되었어요. 자, 직각 부등변 삼각형 안에는 둔각을 찾아볼 수가 없어요. 직각보다 더 큰 둔각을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직각 부등변 삼각형에 가장 짧은 변을 연결했더니 자, 둔각삼각형이 만들어졌어요. 자, 정삼각형 친구는 둔각과 예각을 가진 친구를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삼각형 두 개는 마름모 모양을 만들 수 있어서 둔각도 만들어 볼 수 있고 예각도 만들어 볼 수 있어요. 이런 방법으로 도형에 도형을 맞닿게 하는데 같은 변을 찾아서 활동을 하다 보면 더 큰 도형과 새로운 각을 만날 수 있는 활동입니다.